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내기 골프 할 때 샌드웨지 클럽으로 어프로치를 하다가 잘못해서 뒷땅을 치고 이렇게 뒷땅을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급해가지고 top ball을 이렇게 치거나 때문에 잘 따고 오다가 한 방에 호박씨 털어 넣은 적이 많으셨잖아요. 그것 때문에 가슴 아픈 적이 많으셨잖아요. 그래서요, 오늘은요, 그 가슴 아픈 한을 한 번에 풀어주는 주워먹기 타법을 공부해 볼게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면요, 우리가 보통 샌드웨지 클럽을 잡죠. 그린 주변에서는 누구나 다 샌드웨지 클럽을 잡습니다. 샌드웨지 클럽을 잡아서 이렇게 띄우는 이런 피치샷을 해요. 그죠? 그런데 이거는 고도로 숙련된 그런 실력을 갖고 있지 않으면 내기 골프 할 때 정신이 산만한 상태에서 임팩트를 정확하게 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이런 정확한 임팩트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내가 임팩트를 조금이라도 잘못해 가지고 약간 뒷땅을 맞거나 약간 top ball이 맞으면 저렇게 큰 차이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요, 오늘은요, 이 내기 골프 할 때 대충 쳐도 다 되는, 대충 쳐도 다 되고 뒷땅을 치거나 top을 치는 그런 확률이 확 줄어드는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주워먹기 타법입니다. 자, 우리가 어렸을 때 땅에 떨어뜨린 거 주워 먹으면 엄마한테 혼났잖아요. 그런데요, 내기 골프 할 때 이 그린 주변에서는 주워 먹어야 돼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요, 그 주워먹기 타법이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샌드웨지 클럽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공을 이렇게 높게 띄워서 스핀을 주는 그런 피치샷을 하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샌드웨지는 로프트가 56도잖아요. 많이 누워 있잖아요. 누워 있는 각이 정확하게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요, 이런 곳에서는 그냥 주워먹기 타법으로 가야 돼요. 주워먹기 타법은 무엇인가? 자, 핀까지 거리가 20m 이내다. 그러면 무조건 9번을 잡으세요. 제가 9번을 잡아 볼게요. 네, 9번이, 자, 제가 9번을 잡았어요. 9번을 잡았으면은 클럽을 조금 짧게 잡고요. 클럽을 좀 짧게 잡고 공의 위치는 양발의 가운데 놓은 다음에 스탠스 폭은 주먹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 그 정도만 벌려서 스탠스를 취합니다. 그 다음에 하체를 이렇게 이동을 하지 않아요. 탭댄스를 추지 않습니다. 탭댄스는 5일장 날 가서 콜라텍에서 하는 게 탭댄스고, 여기서는 탭댄스를 추시면 안 돼요. 여기서는 그냥 가만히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상체에 이 회전, 요 회전 있죠? 이렇게 회전을 하는 거예요. 빗자루 쓸듯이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이렇게 그네처럼 여기로 갔다가 절로 갔다가, 내가 뭔가를 이렇게 좀 찍어 치거나 이렇게 들어올리거나 이렇게 인위적인 행동을 하지 말고 자연스러운 그네, 맨 처음 위치에서 그네가 올라갔다가 맨 처음 위치로 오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네의 운동, 요 운동만 하면 돼요. 그래서 0에서부터 20m 이내는 9번 아이언, 9번 아이언을 좀 짧게 잡고요. 중간 정도 잡고 스탠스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게 한 다음에 탭 댄스를 추지 말고 가만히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그냥 그네처럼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흔들어주면, 이렇게 흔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아주 잘했죠? 예, 이렇게만 되면 뒷땅 칠 위험도 없고 top ball 맞을 위험도 없고요. 공이 정확하게 맞습니다. 내가 설령 잘못 치더라도 공은 크게 미스를 하지 않아요. 아주 가깝게 붙습니다. 그러면 거리감은 어떻게 하느냐? 거리감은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을 해봐야죠. 그죠? 거리감은 연습에 의해서 나오는 거지 이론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많이 연습을 하다 보면 한 달이나 두 달 후에는 거리감이 좀 생깁니다. 그래서 하면 할수록 거리감은 생겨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요 주워먹기 타법, 내기 골프 할 때는 요 주워먹기 타법만 하면 예, 쩌는 그렇게 크게 잃을 수가 없어요. 거리가 20이 좀 넘는다, 20에서 30m 정도 된다 그러면 8번 아이언을 잡고 합니다. 8번 아이언을 가지고 똑같아요. 공의 위치는 가운데, 그리고 몸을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상체에 이 스윙, 그네 같은 이 흔들림, 요거만 가지고 옆으로 너무 찍어 치거나 이렇게 들어 올리려고 그러지 말고요. 옆으로 그냥 이렇게 쓸어준다, 쓸어주는 기분으로 그냥 그대로 하면 돼요. 그냥 그대로 옆으로 쓸어주면 공이 갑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가니까 뒷땅이 맞을 위험도 없고요. top ball이 맞을 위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거리에 대한 클럽 선택만 잘 하시면 돼요. 20에서 30m 사이는 8번. 요 8번을 가지고 그대로 옆으로만 빗자루 쓸듯이 이렇게 쓸어주면 공은 다 간다는 거. 자, 그 다음에 30m가 좀 넘는다, 30m가 넘는다 그러면 7번. 7번 아이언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7번 아이언을 가지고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그냥 클럽만 바꿨을 뿐이에요. 하는 방식은 똑같아요. 자, 이렇게 옆으로만 부드럽게 쓸어주면 큰 실수 없이 무탈하게 공이 굴러가요. 이렇게 치는 것이 내기 골프에서는 최고의 확률인 거예요. 공을 띄우는 것은 굉장히 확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클럽을 변형해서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만 굴려주면 공은 항상 일정하게 갑니다. 내가 비록 잘못 치더라도 저쪽에서는 큰 변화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20%를 잘못 쳤어요. 그럼 저쪽에서는 10%만 잘못됩니다. 그런데 샌드웨지 클럽을 가지고 띄우다 보면 내가 20%를 잘못 치면 저쪽에서는 한 50%가 잘못돼요. 네, 이런 확률이 있습니다.
스윙의 원리는 같아요. 제가 지금 샌드웨지 클럽을 가지고 어드레스 했고요. 9번 아이언을 가지고 어드레스를 두 개를 했어요. 스윙은 똑같이 옆으로 갔다가 옆으로 가는 것이 똑같습니다. 자, 볼게요. 두 개를 가지고 갔다가 그대로 지나가면 두 개가 공이 그대로 이렇게 맞죠. 스윙은 같아요. 그렇지만 샌드웨지는 56도의 로프트에 의해서 이렇게 누워있기 때문에 이 누워있는 각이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내가 조금만 잘못을 해도 공은 뒷땅 내지 top ball이 나오기가 쉬워요. 그래서 클럽이 자꾸 이렇게 누워있지 말고 이렇게 뻘떡 뻘떡 서 있는 클럽을 갖고 사용을 하셔야 이 미스가 줄어드는 거예요. 간단하잖아요. 그죠? 외우기도 쉽죠. 0에서 20m 사이다. 9번. 20m에서 30m 정도 된다. 그럼 8번. 30m를 오버했다. 30m를 오버했다 그래서 뭐 100m, 200m까지 가는 거 아니고요. 30m에서 한 45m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의 거리다. 그러면 7번. 요렇게 거리에 따라서 내가 클럽만 선택을 할 수 있으면 스윙은 똑같잖아요. 스윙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이렇게 그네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셨잖아요. 그죠? 자, 놀이터에서 그네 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듯이 그대로 치면 공은 저렇게 가는 거예요. 아주 그냥 공이 자연스럽게 가죠. 거리감은 연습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 내가 만약에 거리 백스윙이 너무 작았어요. 그럼 저렇게 안 갈 거고, 그 다음에 내가 백스윙이 좀 컸어요. 좀 이렇게 컸어요. 그럼 공이 저렇게 많이 갈 거고, 그죠? 그것은 거리감이기 때문에 거리감은 연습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 지금부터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는 거리감이 어느 정도 숙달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론만 알아가지고 하면은, 연습을 하면은 나중에 거리감도 생기고, 내가 내기 골프에 가서 아주 극단적인 상황에 왔을 때 샌드웨지 클럽을 가지고 옆 사람은 띄우지만 나는 아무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오늘 이 레슨을 상기하면서 그대로 클럽을 선택해서 잡은 다음에 그네 타듯이 왔다 갔다만 하면, 예, 요거는 다 내 거가 되잖아요.